네, 반갑습니다. 해운대구체육회 고태훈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게이트볼의 특성과 게이트볼 경기 위반 및 아웃볼 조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볼은 아이들의 건전한 육성을 위하여 1947년 일본 홋카이도에 거주하는 스즈키 카즈노부 씨가 프랑스에서 시작한 구기 종목이고, 처음에는 아이들 육성을 위해서 영국에서 전해진 크로케를 고안을 해서 바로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는 크로케라는 이름으로 유소년 게이트볼을 많이 얘기하고 있고, 성인 게이트볼은 게이트볼이라는 이름으로 생활체육으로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는 우선 start area라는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그 start area 부분에 대해서 이제 게이트볼의 특성을 한번 경기 규칙과 관련해서 한번 설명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볼은 한 팀에 5명씩 출전하는 팀 대항 형식의 경기로, 경기장은 15m, 20m의 코트에 설치된 3개의 게이트 및 골포를 통과해야 득점과 코트 중앙에 골포를 완료한 순으로 해서 합계를 내 팀의 총 득점을 승패를 가로지르게 됩니다. 득점은 게이트볼 통과 시 1점, 그 다음에 완료됐을 때 골포를 맞췄을 때 2점이 가산되기 때문에 완료가 된 경기가 득점은 총 5점, 팀의 최고 득점은 한 팀당 5명의 플레이어가 있기 때문에 총 25점을 득점하게 됩니다. 양 팀은 홍색 볼 5개, 그 다음에 백색 볼 5개 해서 빨간 공과 하얀 공 이렇게 5개 5개 플레이어 기준으로 5개씩 이렇게 하고, 홀수 번호는 이제 빨간색 공, 그 다음에 짝수 번호는 백색 공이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선공은 빨간색 그 홀수 공이 먼저 성공을 하게 되고, 짝수 공은 이제 하얀색 공 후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에 대한 순서는 1번부터 10번까지 순서로 홍색, 백색이 번갈아 가면서 경기를 시작하게 되겠습니다. 자, 요 다음으로는 이제 start area에 대한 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start area에서 이제 타격을 하는 것에 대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필드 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 구간이 처음 시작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는 이쪽에 제1번 게이트 앞쪽에서부터 우리가 start area 시작 지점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시작 지점은 여기 땅에 보이다시피 네모난 박스로 쳐져 있는데요. 이 네모난 박스 흰색 테두리가 start area, 말 그대로 시작 지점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타격을 하실 때 요 눈앞에 보이는 일직선으로 치는 게 게이트볼에서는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 하면 이 채를 보다시피 망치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헤드 부분이라 하는 부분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골프채와는 다르게 공이 수직으로 이렇게 날아갈 때는 대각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직선으로 치는 것밖에 잘 안 되는 채다 보니까 채 형식상 모양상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직선으로 쳐야 된다는 생각에 start area 지점에서 1번 게이트를 통과하기 위해서 일직선으로 공을 두는 경향이 많은데 그렇게 하면은 결국에 우리가 게임을 했을 때 쭉 나가게 돼서 2번 게이트를 맞추는 건 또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 start area 지점에서는 여기 흰색 공처럼 대각선으로 일단은 시작을 하시는 게 결국에 이 큰 틀을 봤을 때는 조금 더 유리하게 시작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다시 한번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이 채라는 게이트볼 채 자체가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이 모양 특징상 일직선으로 나가는 것밖에 잘 안 되지만, 그렇다 해서 첫 번째 게이트볼을 통과할 때 공을 위치하실 때 이 너무 일직선으로 이렇게 두시는 거는 좀 옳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흰색 공처럼 대각선으로 두시는 게 결국엔 저기 또 2번 게이트볼로 가야지 게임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처음 시작할 때부터 대각선으로 좀 공을 두면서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한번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이제 공을 놔두는 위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했다면, 두 번째는 공을 잘못 놔뒀을 때 위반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위반 사항은 요 흰색 start area 지점, 그 첫 번째 여기 흰색 점과 두 번째 여기 끝 지점, 요 사이에서 놔두는 거는 아무 위반이 안 됩니다. 위반 사항이 아닙니다. 여기 놔둬도 되고요. 여기 놔둬도 되고, 뭐 여기 놔둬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 흰색 라인에 두지 않고 흰색 라인 앞에 이렇게 둔다든지, 아니면 여기 걸쳐서 둔다든지, 마찬가지로 뒤쪽에 놔둔다든지, 흰색 라인을 제대로 놔두지 않았을 경우에는 위반 사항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start area 지점 오른쪽, 왼쪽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 항상 요 start area 지점 시작 지점과 끝 지점 사이에 공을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경기 규칙 설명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 규칙 설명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필드 플레이어로 인정이 되는 것과 그 다음에 게이트 통과에 대한 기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내가 여기 시작을 하고 있다 해서, 시작 지점에 서 있다 해서 이 필드 플레이어로 인정이 되진 않습니다. 필드 플레이어라는 것은 이제 필드 위에서 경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뜻하는데요. 여기에 서 있다 해서 첫 번째 게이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이 필드 플레이어로 인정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가 제일 중요한데, 첫 번째 앞에 있는 공을 일단은 1번 게이트로 통과를 해야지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통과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1번 게이트를 통과했기 때문에 필드 플레이어로 인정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1번 게이트를 통과하지 못했을 경우에 네. 자, 이렇게 통과를 한 게 아니고 이렇게 못했을 경우에는 쳤는데 여기에 왔다. 그러면 통과를 못했다, 그죠? 그러니까 통과를 못했을 경우에는 필드 플레이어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경기 또 해야, 또 자기 순번이 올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다시 공을 집어서 다시 순서에 오셔가지고 다음 타순이 올 때까지 본인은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필드 플레이어로 인정된 사람은 이제 공이 나가 있는 지점에서부터 바로 시작을 하면 되겠다, 그죠? 근데 이제 통과를 못 하신 분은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다시 공을 들고 와서 대기 지점, 대기 타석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게 이제 필드 플레이어 인정되는 규칙에 대해서 한번 설명했고요. 혼자서 채랑 공만 있을 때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이 라인에 따라서 그냥 공 맞추기부터 먼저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단 처음 하실 때 이 타법을 좀 잘 힘들어 하실 수 있는데, 스윙 자체가 일단은 가운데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들고 백스윙 한번 줬다가 내려와서 준비 자세 했다가 그대로 밀어치기, 요거를 먼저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골프채랑 다르게 헤드가 무겁기 때문에 일직선으로 이렇게 망치처럼 되어 있는 모양이다 보니까 일직선으로 치는 타법을 가장 많이 합니다, 게이트볼에서. 그래서 요 라인에 두고 공 맞추기 연습, 그 앞에 있는 공 맞추기 연습, 그거 계속 하시면 됩니다. 보냈다가 앞에 있는 거 맞추기. 마찬가지로 근데 공이 계속 딴 데로 간다, 그죠? 그러면 요거를 계속 직선으로 맞출 수 있는 그런 연습. 자, 이렇게 직선으로 보내는 연습, 그걸 많이 하시면 됩니다. 자, 직선으로 계속 보내기 연습.